안녕하십니까. 기자황덕현 유튜브 채널의 황덕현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뭐 햇볕을 가리고 어느 병원을 가고 있는데요. 제가 어딘가 아파서 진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가는 것은 아니고 서울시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선제검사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고 한번 선제검사를 받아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여섯 군데에서 일곱 군데 사이의 병원에서 선제검사를 일주일 전에 신청하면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검사를 신청한 곳은 제가 주로 머물고 있는 관악구, 동작구 근처에 있는 서울대 보라매 병원입니다. 기상청도 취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근처에 있는 병원에서 신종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일주일 전에 시민들에게 불편을 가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 늦게 신청을 했는데, 때마침 오늘 빈자리가 있길래 바로 한번 검사를 받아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검사가 이루어지는지, 또 검사 현장은 얼마나 잘 관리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주사 그냥 뭐도 몰라. 그러니까 나 그거 발음하던데 욕먹을래. 너 왜 서 있어? 넌 앉아 있을래? 우리가 그때 미리 해보려고 왔다가 나 아들 두통 먹었다 그랬더니 이거는
네, 고개 뒤로 드시고요. 아, 크게 아 하세요. 아, 소리 내세요.
크게 만드세요. 더 크게, 아, 힘내세요. 다음 이제 코 할게요.
네.
가까이 오시고 고개 뒤로 젖히세요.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네, 넣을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아,
한번 할게요. 어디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이와 같이 검체 검사를 해보았는데요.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는 최소 하루 이틀에서 길게는 일주일 정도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저에게 또 어떤 결과가 찾아올지 혹시라도 후속 영상을 찍게 된다면 영상으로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셋, 둘, 하나.